될까? 왜 나를 이렇게 놨을까? 난 얼굴이 왜 이렇게 개밥그릇까지 생겼을까? 응? 개밥그릇이라면 왜 얼굴에 나는 이렇게 조곱뱅이 같이 이렇게 생겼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진짜. 남들이 보면 나보고 그러더라고. 너는 이거, 이거 말하는 거 보나 이런 이 외모로 보나 스타일로 보나 너는 이거 안 하는 이거 딱 맞는 이런 스타일 아닌데 왜 이걸 자꾸 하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한다 그랬더니 너는 이거 하지 말고 저기 대학교 가서 교수나 영어, 고등학교 영어 선생으로 하면 다 얼굴이 맞다고 그러더라고. 그거 해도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그래. 남의 거보다 더 좋다. 이렇게. 계속 더 찍어줘요. 이렇게 좋네 이거 이러면서. 그래, 조금만 더 있읍시다. 그래. 아이고, 저녁에 승질내지 마세요. 이거 다른 데는 안 그래. 조금만 더 있자. 이왕이면. <laughs> 아이고, 이거네. 아유, 음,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때 뭐 보니까 뭐 손자 같고 자식 같고 그러죠? 예, 하여튼 예, 그래서 각설이 마당이 좋은 것 같아. 예, 이렇게 보면. 자, 그래서 예, 추석도 되고 이제 며칠 안 남았고 그러니까 어, 우리 또 어머니들 어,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시고 그랬으니까 이 사모곡이란 노래, 어, 어머니 가슴을 움켜주는 그런 노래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그래도 괜찮겠죠? 예? 자, 준비됐으면 두 번만 올려가지고 갑시다. 가자! 응. 앞산로를 칠 때까지 호미자루 봇을 삼아 화정과 일구시고 크게 살던 어머니 땀에 찌든 삼대적사 기원 잊고 살으시다 속적세 흐름 따라 살다 가신 어머니 그 모습 그리워서 이 한밤을 지셉니다. 여기 오늘 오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앞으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이 노래 빌어드릴게요. 무경치마 졸라매고 새벽 맞으시며 한평생 오직 하나 참아내신 우리 어머니, 자나깨나 자식을 위해 신령님 전 피고 불러 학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이제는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까. 자나깨나 자식을 신령님 전 피고 불러 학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이제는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까. 아유, 아유, 이 노래 부르니까 또 집에 계신 또 우리 어머니 생각이 나네. 요즘에 건장하시다가 아이고 뭐 이렇게 또 큰 돈을 주시고, 아이고 지금 몸이 아프셔가지고 집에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아이고 좀만 더 주면 우리 엄마 맛있는 거 사줄 텐데. <laughs> 아유, 그래도 수술 잘 끝나가지고 그래도 집에라도 누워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병원에 있어봐요. 또 간병이라도 하면 돈 들어가야 되잖아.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지금 이쁜 수술하고 계시, 계셨거든. 그래가지고 경로당 간다니까 하도 남자들 하도 자꾸 껄떡대가지고 아가야 아가야 나 소원이 있다 그래서 뭡니까 어머니, 제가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무슨 소원이 있어서 내가 못 들어드리겠습니까? 제가 들어줄 수 있는 거 다 들어줄게요. 그랬더니 꼭 이쁜이 수술 꼭 좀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것도 세트라니까 싸대. <laughs> 여러 명이서 하니까 싸더라고. 그래서 깎아주는가 봐 그거 한꺼번에. 요즘에 뭐 그 이쁜이 수술은 개도 생겼다고 그러더만 여자들. 음, 인터넷에 보니까 그게 다 나와요. 음, 그때 우리 엄마도 저기 이렇게 유통기한이 고장나고 좀 많이 굶으시고 생각나면은 어, 이쁜이 수술 한번 하셔요. 음.
나도 돈 벌어서 해야지.
너는 안 해도 돼. 어. <laughs> 너는 엄청 비싸가지고 얘는 꼬매기 한참 걸려. 한 이틀 걸릴 걸 꼬매내는데 <laughs> 입이 커가지고. <laughs> 아유. 네. 하자야 어떡하냐? 저기 어 여기 저기 장구 좀 요거 장구 좀 하나 내주세요. 나 혼자 장구 한번 쳐도 되겠지?
분위기가 좋으니까 하나 팔면 안 돼?
어.
그럴까? 근데 팔아줄라나 모르겠다. 아까 다 너한테 다 사셔가지고. 아유, 그래도 하기사 막 고생했다 그렇게 돈도 주는데 뭐, 뭐 하나 그럼 가져와봐. 저 크림 가져와봐라. 추석 때인데 우리 엄마들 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먹는 것보다도 씨디, 비누, 칫솔 이런 것보다도 안 아픈 게 최고요. 음, 또 음, 그거 저기 어, 하자야. 네가 엄마들 조금씩 짜가지고 예, 아픈 데 있는데 짜가지고 조금씩만 짜드려. 비싼 건데 예, 짜가지고 한 번씩만 발라드려. 예. <clears throat> 혹시 아프신 데 있으면은 예, 제가 <laughs> 요거 한 번씩 예, 짜드릴 테니까 한번 발라보세요. 어, 그러면은 예, 한 일 분 정도만 있으면 아픈 곳이 아니 나 이럴 줄 알고 나오긴 나오는데 갈라면 진작 가면 내가 덜 피곤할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래. 혹시 엿 필요하신 분 계세요? 엿. 엿.
붙이는 거, 바르는 거.
저기 막내야, 시계 봉아리나 하나 주라. 남자에서 두 번만 올려가지고. 어? 어, 네 얼굴 보니까 봉아리 생각난다. 시계 봉아리. 어. 그 여실에도 하나씩 드려. 여실에도. 응. 응. 배고프다. 야. 너 가서 이제 좀 음악 틀고 다녀. 응? 응? 짜장면 먹든 탕수육을 먹든. 어떡하냐, 나 돈 못 벌어가지고. 괜찮아? 응. 저기 엄마 돈 꺼냈다. 응. 아, 그래도 또 이렇게 아니 샀어. 우리 엄, 우리 엄마들 그 사신 분들 에, 저녁에 주무실 적에 양말을 싹 벗고 깨끗이 씻고 잠 안 오시고 그러면은 요 가운데다가 싹 발라주세요. 그러면 잠도 잘 오고 아침에 피곤해 개운함이 싹 없어져. 어, 아침에 이게 나오실 적에도 다 바르고 나오시면은 하루 종일 피곤함이 없어져. 어, 저기 갖다 놔. 어, 어. 야, 시계 봉아리나 가자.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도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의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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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오늘 우리 엄마들한테 당했다. <laughs> 계산은 안 그럴 줄 알고 열심히 했더니 금세 당했네. 아이고. <laughs> 이따부터는 내가 먼저 이제 어, 팔고 시작을 해야지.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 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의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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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끝까지 끝까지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이제 우리들이 예, 내친 김에 예, 이제 밥도 어, 함께 잠시 때우고, 예, 그리고 이제 저녁에 또 더 활기차게 예, 더 또 재미있는 공연으로 예, 모셔드려야 되겠네요. 이제 가서 식사들 든든히 하시고 어, 그러고 다시 나오세요. 음, 아주 재미있는 공연 또 모셔드릴 테니까 예, 배가 든든해야 어, 보는 사람도 어, 덜 힘들고 어, 많이 또 웃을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잠시 후에 예, 여러분 모셔드릴게요.